뭔데? 별이가 어른이 되면 어떡한다고?
엄마 곁에 떠난다고.
어른이 되면 엄마를 떠날 거야?
응. 엄마가 한국에서 오랫동안 사는 것처럼 오랫동안 살았다가 또 엄마 곁에 떠난대.
엄마 곁에 오랫동안 있다가 나중에 떠날래?
응.
떠나서 뭐 할 거야?
아기 낳을 거야.
아기 낳을 거야? 결혼도 할 거야?
응. 이름도 지어줘. 아기에게 이름 지어주고.
이름도 지어줄 거야?
응. 아기 지어줄 거야.
별아, 별이 떠나면 엄마 너무 슬프면 어떡하지?
응. 그래도 버위가 다 크면은 송이가 아직 다 안 컸는데 송이가 있으면 오늘 엄마 행복할 거야.
그래?
응.
그러면 엄마는 송이 데리고 살까?
응.
송이도 어른이 되면 어떡해?
송이도 어른이 되면 엄마 다시 아기 낳으면 돼.
아, 별이랑 송이랑 떠나고 없으면 엄마 다시 아기 낳을까?
응.
알았어. 별아, 그러면 오래오래 엄마 옆에, 엄마 곁에서 살다가 떠나야 돼?
응. 응.
별이 떠나는 게 행복하면 떠나는 거야?
응.
<laughs> 별아, 어른은 언제 되는 거야?
응. 어? 버이는 33살 되면 어른이 된대.
그래? 그럼 엄마 어른이야?
응.
엄마 몇 살이야?
엄마 어른이야. 33살 아니야?
맞아. 별아, 그러면은 별이 33살에 결혼할 거야?
네 엄마 곁에 떠나서 결혼할 거야.
알았어. 별아, 엄마 사랑해 해줘.
엄마 사랑해.
아빠도 사랑해요.
아빠도 사랑해요.